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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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뚝따라따 뚝딱딱 하하하. 반갑습니다. 뚝딱이 아빠입니다.
네.
예.
네, 배나초대석 오늘은 뚝딱이 아빠 김종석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저는 성덕이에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저를 못 만나고 죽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네?
특히 북한에도 많고. 네.
북한 어린이들이 뚝딱이 아빠를 꼭 저기 어떻게, 네, 접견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봐야 됩니다. 예. 그게 제 가슴 아파요. 예.
1983년에 MBC 3채 공채 개그맨 데뷔.
그렇습니다.
연세는, 그러니까 나이는 일부러 안 밝히시는 거죠.
그렇진 않습니다. 보통 우리가 보면 주변에 그 캐릭터가 있잖아요.
네.
네.
캐릭터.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미국에 비견한 예로 미키 프렌드.
네.
그 미키마우스가 지금 한 나이로 따지면은 지금 한 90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미키마우스 그리고 가로치고 90세.
아, 그러면 동심 파괴죠.
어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가 지금 30년째 7살로 살고 있는 뚝딱이 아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뚝딱이 아빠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늘 뚝딱이 아빠로 이렇게 사는 거지, 거기에 굳이 뭐 막 나이를 넣어놓고 뭐 가족 상황 막 몇 남 몇 녀가 진짜가 있고 이런 거는 아이들을 위해서 피하는 게 좋겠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저는 무건의 약속을 아이들과 하고 그거를 지금 30년 넘게 지켜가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도 나이를 안 먹는 분들이 있습니다. 피터팬 씨.
그렇습니다.
네.
그럼요. 네.
영원한 소년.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본인의 어린 시절은 어땠습니까? 어떤 아이였나요?
저는 그냥 이게 어렸을 때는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아이였죠.
네.
뭐 7살 때, 6살 때부터 이른 새벽, 해가 뜰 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빠 손을 잡고 논에 갔어요. 그래서 논에 가서 벼하고 비슷하게 생긴 게 피가 있어요, 피.
네.
그게 이제 햇빛이 떠오를 때만이 구별할 수가 있어요.
아.
예, 그게 불투명하면 벼예요.
네.
피는 약간 투명해요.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서 그걸 뽑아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논밭에 들어가서 피를 뽑으면서 하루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농촌에서 피 뽑기 가장 좋은 나이는 6세에서 8세 사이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벼하고 키하고 똑같아.
비슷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숙이지 않아도 되니까.
어른들은 숙여서 이렇게 뽑으니까 굉장히 허리가, 그래서 그 시골 분들이 기역자형의 그런 게 많으시구나, 이걸 저는 느꼈죠.
네. 네. 이게 산업혁명 시절에 영국에서 소년 노동이 많았잖아요.
예. 그렇죠.
이것도 똑같은 이유입니다.
똑같은 거죠.
선반 위에 말하자면 이 짜투리들을 제거해줘야 되는데 어른들은 기어다녀야 되고 조그만 애들은 그냥 뛰어다니면서 해야 되니까 노동 효율이 높았던 거예요.
예. 그렇죠. 아, 그때 그 현장에 있었던 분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네. 현장에 있었던 분들이 쓴 책을 보고 <laughs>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는 활발한 편이셨습니까?
네.
아니면 좀 조용한 아이였어요?
네, 저는 좀 조용한 편이었어요. 왜냐면 늘 그냥 이게 일에 이제 치여 있었기 때문에 그냥 뭐 아버님 목소리가 제일 무서웠으니까.
거기가 경상도 문경군 점촌.
예. 아닙니다. 이제 저는 어딜 가도 두 가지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기고등학교 가서 제가 동문회 체육대회를 하죠.
네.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경기고 34회 뚝딱이 아빠 김종석입니다. 그럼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동질감을 갖잖아요. 그 다 경기고 나온 줄 알아.
네.
그리고 또 문경 가서 안녕하세요, 저 문경 출신.
네.
그 입구에서 <laughs> 무슨 읍이나 동 이런 거 하나만 외워.
아, 네. 네.
그래서 거기 출신 누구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동질감을 가지니까.
네.
그래서 저는 259개 도시에 고향을 가지고 있어요.
전국 출신이시군요.
전국.
<laughs>
그러니까 그게 인터넷마다 달라.
전국구. 네.
나이도 달라. <laughs> 자기들이 쓰고 싶은 대로 나이를 써놨더라고.
네. 네.
내 고향을 자기들 마음대로 써놨더라고. 그래서 그냥 고등학교도 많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냥 밝히질 않고, 오케이. 뭐 그냥 어디 가면 또 문경이라고 하면 문경이라고 그러고, 부여라고 그러면 부여라고 그러고, 또 무슨 구례라고 그러면 구례라고 그러고, 편안하게.
네. 네.
그렇죠.
근데 아버님이 귀국선을 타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징용을 가셔서 이제 징용이 끝나고 이제 배로 아버님이 이제 오는데, 아버님이 이제 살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유도를 굉장히 아버님이 잘하셨대요.
네. 네.
예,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아버님을 이기질 못했대요.
네.
그 유도로.
유도로. 네.
그래가지고 아버님이 이제 그게 끝나고 나서 배로 한, 그때 당시 한 5,000명 정도가 큰 배에 탑승을 했대요. 그런데 아버님이 그 2층인가 있었는데 뭐가 아래에서 폭발음 같은 뭐와 무슨 부딪힌 소리가 나더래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 육감적인 거 있잖아요.
네.
동물적인 육감적인 걸로 선상으로 튀어나갔어요. 튀어나간 순간 배가 폭파가 됐어요.
그래서 그게 폭파가 되면서 이제 우리 이제 아버님도 이제 저걸로 이제 마침 선상에 있었으니까 뛰어내렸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폭파되면서 이제 그 잔해가 있죠.
그 잔해 같은 걸로, 예.
거기서 이제 그 한 그때 기억으로 한 5분 정도가 그런 잔해를 이렇게 잡고 이제 막 서로 이제 살기 위해서 이제 있었대요. 그런데 아버님은 그 이후에 막 파도가 치고 그래가지고 기절을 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기절을 하고 이렇게나 이제 일어났더니 해변가에 어떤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그래서 はい, お元気ですか 이러더래요. 그래서 아, 천당에 와 있나? 지옥이 와 있나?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일본 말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우키시마호 폭침 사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일본 해안으로 표류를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래 이제 나중에 아버님이 이제 저희들한테 얘기하는데 그게 의도적으로 일본에서 폭발을 시킨
네. 화를 시켰다.
네.
걸로. 왜 그러냐면 그걸 하는 동안에 아버님이 기억을 하는데 배로 이미 일본 군인들이 다 작은 배로 빠져나간 후였어요. 예, 거기에. 그러니까 우리 징용 사람들만 태워서 가다가 폭발을 시킨 거죠. 그렇게 정확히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일본을 이제 쭉 가셨는데 실질적인 게 저는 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본을 가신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매년 목숨을 살려주신 그 할아버지 할머니 해변에 사는 그분들을 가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오시고 감사 인사를 드리고 오시고 그러셨어요.
단체에도 관여하지 않으셨나요?
그 단체에도 관여하셨죠, 아버님이. 그래서 그 단체도 제가 알기로 상당히 오랫동안 관여를 했죠.
네.
예.
기적적으로 살아남으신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거기에 산 증인이셨고. 예, 그런데 그 부분을 우리한테는 이렇게 막 디테일하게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그래서 왜 이야기를 나중에 이제 돌아가실 쯤 돼서 한번 여쭤봤어요, 제가. 아버님이 왜 이 말씀을 그거를 자세하게 우리 자식들도 그거에 대해서 깊이 관여해서 아버지의 그러한 그리고 또 먼저 가신 분들 죄 없이 가서 징용했다가 그 배로 가신 분들의 이 모든 부분들을 조금이라도 위안을 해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 얘기를 자세히 안 하고 거기 협회에만 계속 관여를 하시느냐 그랬더니 아버님이 그 얘기를 했어요. 내가 사는 것은 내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그 일본이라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걸 받고 살았는데 니네들은 지금 니네 나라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 나라와 동등한데 그 나라의 적개심을 갖고 있으면 니네들이 앞으로 무슨 사업을 하더라도 아무 의미 없이 저쪽에서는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데 너만 의미를 부여해서 뭐 예를 들어서 편식하듯이 뭐 일본과의 무역이나 교류를 안 할 수가 있으면 니네가 또 나중에 가서 또 손해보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세대에서 갖고 있는 아픔이고 니네들은 니네 세계에서 즐거움을 그 나라와 함께 찾으면 그게 나는 나았기 때문에 그래서 니네들한테 자세히 설명을 안 한다. 이제 제가 그래서 막 신문, 그리고 아버님이 몰래 몰래 뭐 나온 거 있죠?
네. 네.
그리고 뭐 또 다큐멘터리도 막 하더라고요, 텔레비전에서. 그래서 그런 걸 제가 이렇게 모집하면서 아, 아버님이 여기에 참 주인공이셨구나, 어떻게 보면. 그런데 살아나셔서 이렇게 우리를 잘 지켜주고 계셨구나. 그런 건 제가 느끼고 있죠. 그리고 아버님이 저를 너무 적대와 일본과의 적대시를 하지 않은 것도 저는 요즘에 감사해요.
미래지향적으로 사고하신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근데 피해 당사자가 그런 생각하시기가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
예, 저는 근데 저희 아버님이 제가 아버님을 어떻게 보면 많이 닮았어요. 그 아버님의 제가 참 좋은 점은 아버님께서 그분이 거의 돌아가시기 전까지 목숨을 살려주신 분을 그렇게 바쁘고 그렇게 돈이 없어도 늘 선물을 사서 일본에 가서 그 어르신들을 인사를 드렸던 거를 저는 기억을 해요. 그래서 내가 아버님 이제는 뭐 몇십 년 지나서 그분들도 너무 이제 돌아가시고 그러지 않겠냐고 그러는데 일본 분들이 오래 사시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안 돌아가셨어요.
<laughs> 네.
<laughs> 히트가 뭔 줄 알아요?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셨어.
아, 정말요?
예, 그분들은 100살이 넘어가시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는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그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니들이 여행을 가면 이분들이 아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분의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얘기하면서 가서 니네들이 그래도 한 번씩 인사드리면 좋겠다.
네.
그 얘기는 하셨어요.
네.
예.
다시 교수님 이야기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네.
네. 3기 공채 개그맨이신데 개그맨의 꿈은 언제부터 꾸셨나요?
예. 사실은 저는 이제 그 개그맨 꿈을 꾼 건 아니에요.
예.
저는 원래 시골에서 농사하면서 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아버지, 초등학교 5학년 때인가 어떻게 하면 농사를 이게 힘든 일을 안 할 수 있습니까?
예.
<laughs> 왜냐면 생각해봐요.
네. 매년 노동량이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아버님이 농장을 했어요.
네.
예.
농장을 하다 보니까 땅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예.
그런데 그거를 지금은 땅이 많으면 막 입이 귀에가 걸리잖아요.
그렇죠. 뭐 기계로 다 하면 되고, 예, 힘들지 않죠.
와, 그럼요. 예. 근데 그때는 땅 자체가 이건 넓으면 넓을수록 노동해하고 증가한 거예요.
다 일일이 손으로 해야 되니까요.
예, 노동력이 증가하는 거예요. 막 소를 갖다가 4마리 키우지, 돼지 5마리 키우지, 막 그거 다 마무리 봐야 되죠. 소 끌고 가서 또 풀 먹여야죠.
네. 네.
끌고 들어와야죠. 이런 일들이 너무 어린 나이에 제가 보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벗어날 수 있냐고. 그랬더니 딱 한마디 하셨어요. 공부해.
아, 공부하면 길이 있다. 책 속에 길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바로 이거다. 그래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묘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공부를 하는 순간 아버지 목소리가 안 들리기 시작했어요. 일을 안 시키는 거야.
아, 공부할 때는 나가자고 안 하시는군요.
아.
예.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저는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전체 뭐 성적 중에 뭐 한 14등인가까지 올라온 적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제가 이제 2학년 때 공부 굉장히 열심히 했죠. 그래서 고시에 제가 패스했어요. 고시에 고2 때 패스한 사람이 몇 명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저기 고등학교 졸업 말하자면 검정고시.
참 진짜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냥 고시라고 그러면 물어볼 때, 그건 사법고시예요?
아니, 고시는 고시라 그러면 이제 네.
놀래가지고 이렇게 물어보셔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있지.
아, 손발이 안 맞았네. 아, 네, 네.
내가 그걸 의도하고 나는 지금 딱 몰아가는데 검정고시요?
네, 네.
이러니까 진짜.
예. 아, 제가 이거, 아, 이게 사법고시나 외부고시는 아닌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검정고시밖에 없어갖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고시에 패스를 해서 사법고시를 공부하려고 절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죠.
이 손발이 안 맞았네요. 네. 네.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그게 또 공부했다 또 실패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모 법대를 또 시험을 봤는데 또 모 법대 실패했어요.
네.
그때 제가 생각을 했죠. 아니, 서울대 법대도 아니고 한 세컨 정도 되는 법대인데 이 법대도 못 들어가면서 내가 어떻게 사법고시 합격하겠냐.
네. 네.
그래서 이 길은 아니다. 그래서 제가 그 20살 나이에 고민한 건 직업에 관련된 방향이에요. 두 가지를 내가 일기장을 보니까 봤더라고. 하나는 헤어 디자이너.
오.
그때는 남자들이 여자 영역에 근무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습니다. 간호사도 없었고.
없었고 앙 선생님만 디자인을 한다고 의류를 만들었어요.
네.
그런데 헤어는 저가 가면 어머 언니 컬이 이게 뭐야.
아니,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laughs>
어머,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어머 골목 파마 했잖아. 미쓰리 이 언니 받지 마. 6개월 동안 정말 안 펴져. <laughs> 그러면 그냥 거기 왔던 손님들이 우리 집만 올 것 같더라고요.
네.
명동에서 다 켜놓으면.
네.
그래서 그걸 하고 싶었는데 대학교가 없네.
아, 네.
피부 미용과 이런 게 있죠.
네.
이런 과가 없어요.
그때는 없었죠.
예, 그래서 거기를 못 가고 두 번째 DDR을 선택을 했어요. 이게 DDR, 딴따라.
네, DDR. 따라.
아,
<laughs> DDR.
<laughs> 그래서 딴따라가 이게 오겠다.
네.
아, 이게 공부를 그때 당시에 뭐 보면은 막 무슨 천막극장에서 웃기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제 하던 그런 시대였잖아요.
네.
그래서 공부를 한 사람이 저기에 끼어들면 분명히 역할이 있겠다. 그래서 과감하게 법학을 접고 이제 동대 연극영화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연극영화과로 들어가서 이제 저는 그 뭐 장학금도 좀 받고 그러면서 대학 생활이 시작을 했죠.
네.
그러면서 실질적인 게 저는 대학 생활을 참 불우하게 보냈어요. 어떻게 보면.
어, 왜요?
왜냐하면 시골에서 제가 올라올 때 17만 6천 원을 어머님이 주셨어요. 완행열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요만한 봉치에 싸서, 봉다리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싸서 주면서, 제가 종석이잖아요. 근데 어머님은 늘 종식아 이랬어요.
네. 네.
그래서 종식아, 이 돈 떨어지면 돌아와라.
아.
일하자 이 말이에요.
네, 네.
어머님도 너무 힘드니까. 그런데 그 천을 깔고 그 이제 돈을 세봤어요. 17만 8천 원을 계속 한 서울에 도착할 때까지 그걸 세봤어요. 17만 8천 원이에요. 변함없이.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학비부터 시작을 해서 먹고 살고 다 해야 되잖아요.
하숙비, 뭐, 네.
그래서 이제 일단 신촌으로 갔죠. 거기에 사촌 형님 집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형님한테 가서 얘기를 하고 제가 방 남은 거 있냐 그랬더니 마침 방이 남진 않은데 거기에 있는 내 조카랑 쓸 수 있는 방이 하나 있더라고.
네.
그래서 그 방에서 한 학기를 보내죠.
네.
그 당시 17만 8천 원이면 그게 어느 정도의 가치의 돈이었어요?
그런데 예, 학비가 그때 저는 이제 장학금을 받았으니까 학비가 하여튼 한 저는 5만 원쯤 냈던 것 같아요.
네.
아,
예, 장학금 받고 한 40만 원쯤 된 걸로 기억하는데 한 5만 원 했으니까 하도 10여만 원이 남죠. 그것 갖고 제가 6개월을 이제 견디면서 이제 생각을 했어요. 아니다. 이 조카만 여기 없으면 방이 너무 넓은 거예요.
네.
애들 가르치고 싶더라고. 저는 오늘 법학을 했기 때문에 공부를 잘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주변에 알아봤더니 방 한 칸짜리가 방 두 칸이구나. 방 두 칸짜리를 빌릴 수가 있더라고. 그 당시에 굉장히 싸게.
네.
그 지금 그 신촌에 그때 당시에 바로 옆에가 연탄 공장이 있었어요. 연탄 공장 옆이니까 방이 싸.
음.
그래서 거기서 해서 이제 제가 그 목재소로 가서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 있는 식탁처럼 생긴 거 이걸 만들었어요.
네.
칠판 하나 중고 가게에서 가져오고 그리고 그렇습니다.
과외 교습용 장비.
예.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세팅을 해서 예, 크게 플랜카드를 붙였어요.
네.
제가 동대 연극영화과잖아요.
네.
동대 연극영화과 수학영어 과외 그러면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겠어요?
들어오죠.
안
안 들어와.
안 들어와요?
들어오지.
그렇지.
연극영화과한테
아, 그런가?
그렇지. <laughs> 누가 들어와.
누가 수학을 배우러 와.
아, 하긴, 네.
그렇지. 그랬다.
그러네요.
학벌을 최초에 제가 구라를 쳤어요.
네.
좀 구라가 좀 이게 뻥 깠어요.
네. 네.
연대 상대.
네.
그래가지고 연대 상대에서 그걸 붙였어.
네.
그랬더니 세상에 4명이 들어오네요. 그래서 4명을 제가 영어 수학을 가르쳤어요.
앉혀놓고.
그래가지고 4명이 있는데 영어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 이게 또 들어와요.
네.
이게 두 줄을 했는데 딱 맞는데 또 들어오니까 옆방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다 또 만들었어요.
네.
근데 내가 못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우리 형님이 한대 공대를 다녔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형님 보고 오라가지고 형님이 수학을 가르치셔. 그래서 한대 공대 그 형이 가르치고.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애들이 막 많아지는 거야.
네.
그때 당시 제가 그걸 잘했나 봐, 이걸.
아니, 딕션이 좋고 교수법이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예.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걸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아예 3층 높이의 큰 사무실을 빌려서 방이 4개짜리를
네. 학원이네요, 거의.
완전 학원이에요. 이름도 붙였어요. 푸른 교실. 푸른 교실이라고.
네.
그래서
방금 불우한 대학 생활을 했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예. 그런데 그게 왜 불화했냐면 아침 새벽 6시부터 8시 반까지 학교 가기 전까지 강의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난 학교로 가죠. 그리고 밤에 또 일찍 빨리 와야 돼요. 그리고 또 6시부터 밤 9시까지 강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의 사생활은 이만큼도 없는 거예요. 대학교 3학년 때까지 미팅을 딱 한 번 했어요.
아.
미팅을. 내가 이 미팅을 안 해보면 너무너무 후회할 것 같더라고.
네.
그래서 미팅만 전문으로 하는 친구가 있었거든.
네.
그래가지고 <laughs> 허정이란.
미팅이 대학의 꽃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야, 내가 대학 졸업하는데 미팅을 한 번도 안 해봤지 않냐, 알바 때문에. 한 번만 해보고 싶은데 내 스케줄에 맞춰줘라.
네.
그랬더니 오케이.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 하자. 그리고 어디로 할 거냐. 숙대. 숙대 국문과생하고 그래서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 대신 조건이 있다. 한 10명이 나오면 내가 먼저 찍자.
아, 네.
그래가지고
네. 1번 픽, 그 권리를 달라.
그렇죠. 그래서 거기까지 합의가 돼갖고 그걸 이제 미팅을 나갔어요.
네.
와, 여학생 10명 있는데 얼마나 떨리는지요.
네.
찍을 수가 없더라고, 손가락으로. 그랬더니 걔가 알아서 야, 이렇게 해가지고 코를 이렇게 하면서 와가지고 야, 네 번째 있는 애가 하얀 옷 드레스 입은 애 너 마음에 들지? 그러더라고. 내가 얼굴 빨개졌잖아요.
네. 들켜서.
예.
속마음을 들켜서. 네.
그랬더니 그 친구가 딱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하고 이제 이야기하고 하루 동안 이제 뭐 낙엽도 밟고 그래서 뭐 예이츠 시도 얘기하고 다른 뭐 또 문학적인, 그때 당시에는 거의 연애가 그런 거였으니까 문학적인 얘기를 쭉 했는데 걔는 국문학과잖아요.
네. 그렇죠.
내가 가면 갈수록 내가 밀려.
밀려. 네. <laughs>
밀려도
연습을 하고 막 예습을 하고 나가야 되고. 네.
너무 밀려. 그리고 또 이게 연애를 좀 해보고 미팅을 많이 해봤으면 기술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기술이 없으니까 이게 막 자존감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네.
그렇게 해서 그 친구랑 잘 안 됐어요. 그리고 저는 그게 마치면서 군대를 갔죠. 군대를 가고 그 다음에 군대에 가서 제가 이제 문화선전대라고 그래서 그것도 뻥 깐 거예요.
문선대. 왜요? 동대 영영과 같으면 문선대 갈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동대 연극영화과로서는 문선대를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동대 연극영화과를 다니면서 나는 거기서 한 것도 하나뿐이 없어요. 학회장만 했어요.
아니, 작품
공연이나 작품 안 하시고.
공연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밤에 공연 연습을 해야 되니까. 내가 그래서 학과 대학 시절이 불우했다는 거예요.
그렇네요. 과외 때문에.
저는 학과에 관련되는 걸 하나도 해본 적이 없어요.
동기나 후배, 선배 중에는 어떤 분들이 계십니까?
이미래 감독이라고 있었어요. 이미래 그렇습니다.
수렁에서 검진냈다.
예. 그 친구가 제 동기예요.
네.
예, 아주 재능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그때 저하고 같이 했었던 친구인데, 이제 저는 왜 학회장을 했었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동국대학교하고 중앙대학교에서는 학회장을 하면 KBS의 프로듀서로 특채가 됐었어요.
그때 전국의 연극영화과는 중대, 동대 두 군데밖에 없을 때니까.
한 대, 한 대, 한 대가 있었죠.
한 대가 나중에 생겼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서울예대는 연극학교 시절이었고요.
예, 근데 이제 거기는 이제 우리처럼 혜택은 없었고, 그냥 아무래도 이제 공영방송이지만 막 그런 혜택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그거를 저는 또 생각을 해서 프로듀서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군대를 갔더니 연극영화과니까 저는 이제 뻥 깠죠.
네.
내가 연극도 엄청 해봤고, MC도 어마무시 잘 보고, 또 연극도 잘하고 뭐 웅변도 잘하고 막 이렇게 했더니 제가 뽑혔어요.
네. 문선대로 가라.
문선대로. 그래가지고 문선대에 뽑히자마자 그날 저녁 새벽 1시까지 환영 파티를 하고 전방에서 있었으니까 연천, 전곡, 신망리, 신탄리 쪽에 있었기 때문에 새벽에 근무 서고 나오는 사람을 가서 위문공연을 해야 돼요.
네.
그걸 해장쇼라고 그러는데 <laughs> 아니 몇 시간 자지도 않았는데 누가 와서 머리를 탁 때리더라고요.
네. 네.
일어나 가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최전방에 갔더니 막 노루가 뛰어다니는 게 보이고, 그리고 스피커를 북한에다 향해 놓고 장병은 앞에 가서 있는데 그래놓고 거기서 쇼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제가 뭐를 했겠어요? 완전히 죽었죠. 저는 무대에 서본 적이 없었어요.
네.
첫 무대셨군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끝나자마자 옥상으로 올라오라고 그랬어요. 우리 근무지에서.
네.
그 선임하사가 줄빠따로 꽃갱이자를 거꾸로 돌려가지고 병장부터 5대씩 패서 내려오더라고요.
네.
그 줄빠따의 효시인데, 그게 5대를 맞고 계단을 내려가면 그나마 덜 아파요.
네.
나 때문에 거기에 있는 12명이 다 맞는 걸 나는 보고 있잖아요.
네.
정말 심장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냥 막 거기서 뛰어내려오고 싶더라고, 5층에서. 그래가지고 마지막 이제 딱 맞고 제가 선임하사한테 얘기를 했어요. 무릎을 꿇고.
3개월만 기간을 주시라고. 그럼 제가 누구보다 나은 MC가 되겠다. 그랬더니 선임하사가 야, 이 자식아, 나 선임하사 지금 20년 했는데 나 한 번도 못 웃겨. 네가 자식아 3개월 만에 이 자식 너는 다시 최전방으로 가가지고 자식아 너는 지뢰나 밟아야 돼, 이 새끼야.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근데 저는 명령을 이 사람이 그때 당시에 훈련 기간이 돼가지고 명령을 못 내린 거예요.
네.
저를 전방으로 다시 재배치를 못했어.
그렇죠.
그런 사이에 제가 3개월 동안에 011, 또 그 젊음의 행진.
우리들 한 자리에 모여서 내 노래 불러요.
예. 그런 데 애들 나오는 뭐 그렇죠.
네.
뭐 희극인들이 하는 걸 다 적었어요.
네.
일토시도 하나 안 틀리고 다 적고. 그리고 또 거기에 야사 있잖아요. 책.
네.
하루에 거의 20시간을 저는 중국 야사, 한국 야사 그런 걸 다 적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웃음을 만들어가는 걸 알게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3개월이 아니라 한 4개월 만에 약속을 지켰어요.
드디어 선임하사를 웃겼습니다.
그리고 선임하사가 6개월이 지난 다음에 그랬어요. 역대 MC 중에 제일 낫다.
아,
네.
아,
그래서 지금도 그 선임하사는 저하고 그 소통을 해요.
연락을 하고 계시군요.
예, 그분이 키지키스탄 거기에, 예, 예, 거기에 끼리끼리 내가 이렇게 갈매기도 가기 힘든 끼리끼리 거기에 사신다고 얘기하는데 그분이 사시는데도 계속 통화하고 한국에 오면 만나고.
키르기스탄. 네.
예, 그래서 그분 덕분에 제가 거기서 연말을 해서 MBC 개그맨으로 그때 당시에 웃긴 사람 모이세요 그랬더니 7,700명이 모였어요.
몇 명 뽑았습니까?
자그만치 10명.
이야, 7,700명 중에 7,690명은 집에 가고.
10명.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10명 중에 2등으로.
와.
<laughs> 네.
MBC 3기 공채면은
예. 김혜영 씨라고 강석 김혜영 쇼!
강석 김혜영의 싱글벙글 쇼.
거기에 김혜영 씨하고 저랑 같이 들어갔죠.
네.